할렐루야. 어느덧 이제 추수감사주일, 이천이십오 년의 추수감사주일이 왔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것에 대해 감사하고 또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그 감사 제목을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아울러 주님께서 주시는 남아있는 더 큰 은혜, 그 큰 은혜가 지금 이 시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주신 은혜보다 십일월, 십이월 남아있는 두 달간에 주신 은혜가 더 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염려가 있어요. 이 염려라는 것이 발생한 일로 인해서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하면서 염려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염려도 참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사실 염려를 하면서 우리도 알아요. 무엇을 알고 있나요? 우리가 염려를 하건 염려를 하지 않건 그 일이 약해지거나 혹은 사라지거나 할 가능성은 조금 더 없다라는 것. 내가 아무리 염려를 열심히 해도 그것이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뭐 염려하던 것 하나를 어찌저찌해서 사라지게 한들, 어찌저찌해서 해결을 해낸들, 그러면 염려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나요? 그러지 않더라라는 것이죠. 한 가지의 염려를 지우면 두 가지의 염려가 생기는 것이 이 세상의 무슨 법칙인 것 마냥 염려를 지우면 지우면 지우고 지우고 지워도 염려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계속 걱정과 근심과 그러한 것들을 끊어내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이 지긋지긋한 그 염려의 고리를 어떻게 해야 끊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누가복음 말씀이 우리에게 그 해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는 비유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한 부자에 관한 비유였습니다. 한 부자의 창고에 곡식을 아주 많이 쌓아두었어요. 그런데 이 부자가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더 잘 먹고 또 잘 놀고 그렇게 살아가려면 조금 더 음, 이 세상 좀 평안하게 살아가려면 좀 더 많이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는 이 창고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창고를 헐고 더 큰 새로운 창고를 짓습니다. 그리고 또 그 창고 안에 꽉꽉꽉 양식을 쌓아둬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그날 그 부자의 영혼을 거두어 가십니다. 이 이야기가 등장하게 된 배경을 살펴보지 않으면 그냥 어, 욕심을 갖지 마라, 어, 이 창고에 양식을 쌓지 마라, 뭐 그런 이야기인가 하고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이 이야기가 등장하게 된 배경을 조금 살펴보아야 할 것 같아요. 우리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오늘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내 형에게 이렇게 명해주세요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은 동생인 것 같아요. 동생이면 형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 참 예의가 없는 동생입니다. 저는 장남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그렇게 말합니다. 이 동생이 유산을 아예 받지 못했다면은 예수님이 아니라 세, 세상의 재판관에게 찾아갔겠지요. 무슨 말인가요? 유산을 받기는 받을 거예요. 그런데 저 당시에 형과 동생이 받는 유산의 그 비율은 분명히 달랐단 말이죠. 그러니까 동생이 훨씬 적게 받아요. 그것이 사실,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그것을 좀 나누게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 시대를 살아가던 그 세상의 법이니까 그 법을 자기들이 마음대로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권면이라면 내 형이 말을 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께 찾아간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요청하는 이 동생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십니까? 아, 그래, 조금 받는, 덜 받는 너가 참 안타깝구나. 내가 널 참 긍휼히 여긴다. 가서 형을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얼마나 더 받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무엇이라 하십니까? 탐심을 물리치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이제 저렇게 그 동생에게 말씀하신 이후에, 그 이후에 비유의 말씀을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그 한 부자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기 곳간을 헐어가면서 더 큰 곳간을 짓고 그렇게 지으면서 여러 해 동안 쓸 어떠한 물자를 쌓아두고 있는 그러한 부자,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삶을 꿈꾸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자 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거두시니 어떠합니까? 그가 평생에 쌓아둔 그 물건 그가 가져가고 그가 사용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가 평생에 쌓아둔 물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의 자녀들이나 그것을 가지고 먹고 살겠지요. 그러나 그의 자녀들도 죽으면은 또 그 물건은 그의 자녀들도 온전히 누리지 못할 것이고, 이 부자나 아까 전에 예수님께 말한 그 동생들이나 이 땅에서 안일하게 평안하게 살아가고 싶다라는 그 어떠한 그러한 자기 자신을 위한 그 마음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지요. 그 마음을 두고 예수님께서는 탐심이라고 하십니다. 그 탐심으로 인해 이들은 미래를 염려하고 그리고 현재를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탐심과 염려의 그 마음, 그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 탐심과 염려의 마음, 현재를 걱정하고 미래를 염려하는 그 마음, 그것에 대해 경고하시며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말씀을 따르고 말씀을 받고 말씀을 믿고 말씀을 들은 그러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십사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얼마나 참 감동적인 그러한 말씀입니까? 까마귀를 생각하라. 하늘을 날아가는 그 깍깍 울고 다니는 그 까마귀. 까마귀는 사람에 비하면 어떻습니까? 요즘은 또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데 까마귀 사람에 비하면 참 가치가 없지요. 까마귀는 창고에 쌓아둘 곡식조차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않아요. 그런데 어떠합니까? 그들은 매일매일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기르십니다. 그래서 아무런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매일매일 먹고 살아갑니다. 하물며 까마귀도 저러한데 사람은 어떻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여러 피조물을 다 사랑하시지만 그들 중에 사람은 참 특별히 더 사랑하십니다. 다른 피조물들도 참 열심히 돌보세요. 그런데 사람은 더욱 사랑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사랑하는 그 사람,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누구인가요? 내가 우리가 나의 아버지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분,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세상을 만드시고 그 세상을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왕이에요. 그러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무엇이 두려워서 창고를 만들고 양식을 쌓아두고 그렇게 이 땅에 집착을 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에요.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버려진 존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최대한 잘 먹고 잘 놀고 잘 살고 잘 즐겨야 아쉽지 않으니까 그들은 그럴 수도 있지요. 모르니까. 나 알고 있는 사람까지 그러하면 어떻게 하느냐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염려하며 살아, 염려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곧 내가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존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온전하게 믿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우리의 아버지 되고 그래서 나를 기르시고 나를 보호하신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삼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세상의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원하는 것, 갈망하는 것, 그러한 것이 있어요. 바로 위에 있는 이십구 절에 나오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뭐 그러한 것들을 구한다라는 것이지요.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고 뭘 할지 이것들을 구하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지요. 그것들은 세상이 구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세상이 구하는 것을 동일하게 구한다라는 것, 그것을 돌려 말하면 거룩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세, 세상과 구별되지 않은 존재, 거룩하지 않은 백성, 하나님은 그러한 백성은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하나님께 맡기지 못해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계속해서 근심하고 염려하니까 대비해야 합니다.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미래를 대비해야 해요. 미래를 대비하려니까 더 많은 근심이 생기고 더 많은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더 많은 것을 모아두려고 합니다. 아까 전에 읽었던 그 형의 것을 더 내게 달라라고 요청한 그 동생처럼 한 부자가 가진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대비해야 하니까 더 많은 것을 쌓아두고자 했던 그 행동처럼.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렇게 살아가니까 대비가 되던가요? 그렇지 않다라는 말이지요. 그렇게 하더라도 대비가 되지 않습니다. 대비가 안 될 뿐더러 그렇게 아무리 열심히 발버둥 쳐도 하나님이 그냥 쓱 하고 걷어가시면 걷어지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열심히 땅의 것을 채우려고 아둥바둥 살았는데 그 결말은 그냥 허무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은 정말 이 땅을 그렇게 뭐 팔십 년 정도 일을 한다고 하니까 그저 그렇게 팔십 년간 죽어라고 일을 하고 죽어라고 살아갔는데 그렇게 일하고 발버둥 친 대가가 허무한 죽음이면은 그것이 얼마나 참 허탈한가요? 그러한 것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저 세상을 보고 있으면 참 얼마나 안쓰러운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볼 때 가져야 하는 감정은 그러한 감정이라는 거죠. 아, 쟤들은 또 이만큼을 더 모았어. 너무나 부럽다라는 그 감정이 아니라 저렇게 열심히 모아서 그저 허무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인가. 그렇게 안쓰러워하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도리어 필요하다라는 것이지요. 세상은 그렇게 허무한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세상을 살아가면서 소망할 수 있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걱정할 수 있는 까닭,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이제 준비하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면서 딱 떠올랐던 한 아이가 있습니다. 이하루라는 아이예요. 참 귀여운 생명체가 우리 교회에 태어났죠. 매주 매주 보면서 느끼는 건데 그 하루가 필요라는 것을 이제 두 집사님이 참 잘 아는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배가 고픈지 졸린지 기저귀를 갈아주어야 하는지 딱 울음소리를 듣고 알아차립니다. 어떻게 알아차릴까요?
처음에는 그 울음소리가 조금 달라서 아, 그것을 듣고 알아차리나 보다 해가지고 어머니께 엄마 참 부모님이란 존재는 그런가 봐. 아기 울음소리를 듣고 그걸 다 해석을 하네 라고 하니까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정신 나간 놈아, 어떻게 아무리 엄마가 아빠라고 해서 애기 울음소리만 듣고 판단을 하느냐. 그 애기가 그 시간대에 그렇게 행동해온 게 평소에 그래 왔으니까 당연히 그러려니 하는 거지. 그 정도 관심을 가지고 항상 항상 같이 지내면서 살펴보니까 알고 있는 거지. 어떻게 그것만 듣고 판단하고 해석을 하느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에라이 무식한 놈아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인가요? 아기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패턴을 아는 거죠. 평소 이때쯤에 이 아이는 배를 고파 하니까, 평소 이때쯤에 이 아이는 기저귀를 갈아주어야 하니까, 평소 이때쯤에 이 아이는 졸려 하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그것이 빠르게 탁탁탁 파악이 되는 거죠. 하나님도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관심이 너무나도 많으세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게 지금 필요한 것, 그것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이게 적당한 관심과 적당한 사랑으로는 모르는데 내게 필요한 것을 아신다라고까지 확정하실 정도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두 눈을 부릅켜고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세요. 그래서 늘 지켜보고 계세요. 그래서 누구보다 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 이 아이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고 또 어떠한 문제가 있는가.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것을 더해 주십니다. 물론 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믿은 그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세상은 그 진리를 알지 못해요. 그래서 불안해하고 불안하니까 대비합니다. 우리는 달라야지요. 믿는 자라면 달라야지요. 대비하지 말라, 이거랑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대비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에요. 염려하면서 대비하고 염려하면서 모으고 염려하면서 빼앗고 그러지 말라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그건 무엇인가요? 그렇게 모으지 않고 그렇게 대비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해야 하는 것, 그냥 까마귀 마냥 입 벌리고 하나님이 넣어주신 그것만 받아 먹으면 되느냐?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고 지켜보시면서 또 도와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먼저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계속 구해야 합니다. 근데 구하는 것보다 앞서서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게 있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주신 그 은혜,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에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올려드려야 한다는 거죠. 내게, 내가 이것이 필요합니다 주님, 나 이것도 필요합니다 주님, 계속 구하는 기도만 빵빵빵빵빵 때리는 게 아니라, 결재서를 내는 것만 마냥 이거 처리해 주세요 처리해 주세요 하고 내미는 게 아니라 감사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세상 기준을 맞추려고 발버둥 쳐봐야 나아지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도리어 좌절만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감사가 넘칩니다. 보이지 않는 미래를 생각하면서 불안해하는 마음은 있으면서, 아, 목사님 미래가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안 불안해하고 어떻게 안 염려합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십시오라고 말을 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도대체 왜 못 믿는지, 뭐가 다른지, 하나님은 보여서 못 믿느냐, 그것도 아니래요. 어, 똑같이 보이지 않는데 왜 이것을 안 믿느냐 하면은 그것 대답을 못해요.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한 그러한 감사, 내일도 함께 하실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평생토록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에 대한 감사, 그러한 감사의 마음이 넘쳐흐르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인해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 그러한 신앙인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에게 감사 제목을 올려드리면서 찬양으로 그저 하나에게 영광을 돌리며 오직 주님만 높이고 오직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만 송축할 수 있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되어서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을 대비하며 더욱더 성장해 나가고 성숙해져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